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워너비 여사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우후! 저희 아스트로가 최초 미니 앨범 게이트웨이로 컴백하고.
인디언 밥.
네, 저희 아스트로는 지금 열심히 활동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많은 여러분들이 어, 질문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어허.
네네네.
제가 오늘 일일 리포터가 돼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네네.
엘리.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와, 재밌겠다. 질문 주세요.
야오 칠리 칠리포터.
재밌겠다.
진진지.
뒤로 오세요, 뒤로.
점점 이렇게
질문 주세요. 너 진진지.
네, 하세요, 질문.
자, 옆에서 애교 부리는 엠제이 형, 가장 최근에 생긴 취미는?
네. 취미요? 음, 나는 롤토체스요.
어, 롤토체스.
그게 뭐야?
게임이요, 게임.
네.
게임이에요.
게임.
네, 게임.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게임에 취미가
당신도요.
저요?
생겼다.
네.
음, 게임에 취미가 생겼다고 합니다.
다음.
그리고 우리 가장 최근에 먹은 것은?
우리 에?
가장 최근에 먹은 메뉴는?
뭘?
이라고 보내주셨는데 이건 사나 씨에게 음, 질문해드리고 싶네요.
최근에 먹은 메뉴요? 어, 저는 어제 대창 볶음밥과
아우.
어.
곱창 전골을 먹었습니다.
야.
와,
와.
어.
먹었다.
맛있었지?
아니 라키 오늘 아침 먹지 않았어요?
뭐 엄청 많이.
네, 저 혼자 먹었어요.
라키 뭐 라키 아침에 밥 먹자 전화 왔는데
<laughs> 오늘
뭐 먹었어요?
뭐 먹었대요?
뭐 먹었어요?
아니 저 혼자 이제 그 뭐야 그 국밥을 먹으러 갔는데
음.
어.
원래 원래 이제 얼큰국밥을 먹는데 어, 부, 예, 예, 예.
아, 그, 그 효자? 아, 효자네, 역시.
아니야, 효자 아니야, 효자.
아니 효자 말고요.
안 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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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미? 어.
국밥은 그거죠.
담 담아가지고 담 예.
담, 담, 아, 담식당.
국밥. 서, 서초 국밥.
그 부대찌개 부대찌개.
몸이 좀 많이 부대꼈구나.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안 자려고 안 자려고 진짜 노력했어요.
아.
이게 자면 또 엄청 부을까 봐.
잘했습니다.
근데
맞아요.
음.
목이 물려가지고 목이 물렸어요.
지금, 지금 그래 잘생겨 보인가? 목이 물려서 부었네?
네.
<laughs> 뭔데?
자, 그렇다고 합니다. 자, 다음 질문.
그렇다고 합니다.
어, 지금 카메라가 덜덜덜덜 떨리는데요.
어,
어느 많이 손
은우
은우,
아픈가요?
형이랑 네.
은우 많이 손 아픈가요? 자, 은우 씨, 가장 최근에 마신 음료는?
네.
아, 은음.
<laughs>
저 어제 아이스 캐모마일 먹었어요.
어, 맛있지.
아, 아이스,
아이스 캐모마일.
어, 저 지금 가- 어,
아이스 캐모마일.
갈증의 최고죠.
엄청 먹고 싶어 갑자기.
아, 아이스 캐모마일은 뭐지?
아이스 캐모마일. 그 캐모마일인데 약간
캐모마일 녹차야, 녹차.
캐모마일
약간 연두색.
약간 녹차 같은 거.
티,
티죠, 티.
티에 티.
티, 티죠? 네, 가장 최근에 본 영상은 이거는 비니 씨에게 질문 드릴게요.
음, 저는 아스트로 무대 영상이에요. 노크
어.
오!
무대 영상.
혹시 제 직캠 봤나요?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봤죠?
자.
봤어요. 이따 이따 얘기해드리려고.
<laughs>
네, 라키 씨, 가장 최근에 꾼 꿈은?
네. 꿈꿈이요?
꾼 꿈.
어, 꿈을 안 꿔가지고 요즘에.
조금 무슨 꿈 꿈이지?
아니야, 너 껐어.
꿈을 안 꾸면 되게 잘 자는 거예요, 근데.
예, 요즘에 요즘에
좋은 거예요.
꿈을 안 꿔요?
꿈을 안 꾸는데.
아, 그래요?
그럼 어떤 걸 꾸고 싶다?
아, 저는 꿈속에서도 형들이랑 함께하고 싶습니다.
야, 우린 잠 자자.
우리 장, 잘까?
음.
야, 꿈에서는 그만 보자.
야.
어, 꿈에서 그만 보자.
그래. 야, 우리도 쉴 땐
그래, 꿈에서는
맞아,
쉬어야지.
솔직히, 어, 솔직히 그만, 그만 보자.
쉴 땐 쉬자.
저는 그러면
근데 빨리 말해주세요. 좋겠어. 이거 무거워요.
아, 무거워요.
꿈에서, 꿈에서 지금 로아들이랑 같이 못 있으니까 로아들이 앞에서 이렇게 응원하는
그러면, 예. 오, 괜찮다.
오, 좋아요.
걸 보고 싶습니다.
어.
자, 그러면 제가 팬 여러분들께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네요.
네, 우리 아로하 여러분들 지금 상황상 우리 함께하고, 함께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에스엔에스 댓글이나 여러분들 응원 많이 받고 있으니까, 네, <laughs> 오늘 힘들어요?
빨리 빨리 빨리.
네, 받고 있으니까 우리 다 같이 파이팅해서 이번 활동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고
점점 내려가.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아스트로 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파세요, 레이어.
그럼 지금까지 워너비아스트로 아스트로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또
바이.
낙낙.
봐요.
바로 바로.
낙낙.